안녕하세요, 야용사입니다. 오늘은 글러브 구매시 길들이기 종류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러브를 선택하시면 좌완, 우완 혹은 좌투, 우투 선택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는 오른손으로 공을 던지면 우투 혹은 우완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왼손으로 공을 던지는 사람을 좌투 혹은 좌완이라고 합니다. 본인에게 맞는 글러브를 선택하셨다면 길들이기 옵션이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종류는 보시는 것과 같이 기본 길들이기, 스페셜 길들이기, 물형부 작업, 야사 스페셜, 야사 물형부, 야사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먼저 기본 길들이기는 글러브의 형태와 길각을 잡는 서비스입니다. 새 글러브의 경우 공이 글러브 안으로 들어왔을 때 글러브를 조작하여 공이 다시 나가지 못하게 해야 하는데 새 글러브의 경우 이런 조작이 쉽지 않고 하드한 글러브의 경우는 더욱 글러브의 조작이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러브의 패턴과 형태에 맞게 공을 잘 받아줄 수 있도록 부드러워져야 할 부분을 쉐이퍼로 때려주기도 하고 비벼주기도 하여 패턴에 맞게 형태를 잡아 공을 잘 캐치할 수 있도록 만들고 글러브를 조작이 용이하도록 길과 각을 잡아주는 서비스를 기본 작업이라고 합니다. 다만 기본 작업의 경우 어느 정도 볼집 부분도 공을 받을 수 있도록 길을 들이지만 실전 대비 사십 퍼센트 정도로 캐치볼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실전에 바로 쓰기에는 공이 튀거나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캐치볼이나 글러브를 좀 더 자기 손에 맞게 만져 길을 더 들인 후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페셜 작업은 기본 작업에 비해 볼집과 조작감이 훨씬 수월하도록 좀 더 많은 작업을 해드리고 실전 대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길들이기 형태로 좀 더 실전에 투입하기 가까운 작업입니다. 물형부 작업은 말 그대로 물에 글러브를 담그고 꺼내서 말리면서 글러브에 길을 들이는 형태로 가장 실전에 가깝게 길들일 수 있는 형태입니다. 가죽은 원래 복원력을 가지고 있는데 물에 담근 후 말리게 되면 가죽이 평소보다 딱딱해지는 원리를 이용해 말리면서 길을 들이게 되면 젖은 상태나 마르는 과정에서 글러브의 복원력이 떨어지기에 이때 길을 들이게 되면 원하는 부분을 훨씬 부드럽게 만들어주어 실전에 가장 가까운 형태로 길을 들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는 물형부를 안 하는 게 좋을 수는 있습니다. 글러브의 끈피가 테네시 탄세 끈피인 경우 테네시 끈피는 물과 열에 취약하여 물형부나 스팀 등의 작업을 할 경우 과하게 딱딱해지며 끈이 끊어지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글러브의 끈색은 짙은 색이고 글러브의 가죽색은 하얀색 등의 밝은 색일 경우 끈의 색이 가죽과 끈이 닿는 부분에 색상의 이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경우도 가급적 물형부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야사 스페셜, 야사물형부, 야사 프리미엄 수타의 경우는 비유하자면 병원의 선택 진료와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글러브의 길을 들이는 사람에 따라 글러브의 형태나 조작감이 약간씩 틀려질 수 있습니다. 야사 스페셜이나 야사물형부의 경우 스페셜 작업과 물형부 작업 등과 동일한 작업이지만 야사님을 지정하여 길들이는 서비스입니다. 야사 프리미엄 수타는 스팀이나 물형부 없이 수타로만 작업하는 부분으로 끈피를 해체하고 길들이는 방식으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지만 글러브의 데미지 없이 가장 좋은 형태로 길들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좀 더 전문가에게 맡기고 싶다면 야사 스페셜, 야사물형부, 야사 프리미엄 서비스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글러브의 길들이기 옵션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좀 더 편안한 쇼핑이 되도록 하기 위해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글러브 구입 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